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은 여행업계도 일상회복이 시작되면서 서서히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소비자 심리도 회복세를 나타내 관광 경기 회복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도균 기자입니다.
춘천시 거두리에 위치한 한 여행사. 끊임없이 걸려오는 여행 문의 전화에 응대하느라 분주한 모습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전화도 찾아오는 사람도 없이 적막만 감돌던 여행사 분위기가 급변한 건 이달 18일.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전히 해제된 시점부터입니다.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상당히 많이 이제 단체 문의도 오고 특히 이제 학교 같은 데 현장 학습 문의가 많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위기는 많이 살아났고.
아직 해외 관광까지는 아니지만 국내 테마 관광이나 단체 여행이 늘어나면서 상품 판매가 코로나19 이전의 50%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여행업계에서는 다음 주 야외 마스크 착용 의무마저 풀리고 여행의 좋은 계절을 맞아 사람들이 나들이에 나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름휴가를 오랜만에 이제 계획을 해서 아마 인천이나 뭐 동해안 쪽 바닷가를 가게 될 것 같고요.
한국은행 강원본부가 조사한 소비자 동향지수도 3개월 만에 낙관적으로 돌아섰습니다. 특히 여행비 지출 전망은 지난달보다 12포인트나 급증해 92포인트로 나타났는데 코로나19 확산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가계 수입 전망과 소비 지출 전망이 개선되면서 소비자 심리지수가 장기 평균보다 높은 수준으로 상승하였습니다. 특히 여행비와 문화생활비 그리고 외식비 지출 전망은 코로나19 확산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상승하였습니다.
강원도의 경제 구조가 서비스업 비중이 크고 관광 의존도가 높은 만큼 일상 회복과 함께 지역 경기가 침체에서 벗어나 정상 궤도를 회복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